남산에서 걷고 쉬고 힐링하기. N서울타워부터 하늘숲길까지. 서울의 가을, 지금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짧지만 강렬한 단풍의 계절. 오늘은 남산에서 걷고 쉬고 힐링하는 하루를 함께 떠나볼까요? N서울타워는 서울의 중심에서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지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해치버스를 타면 도심 속 주요 명소를 지나 편하게 남산에 오를 수 있어요. 전망대에서 서울 전경을 감상하고 4층 서울정원문화힐링센터에서는 무료 가드닝 체험으로 마음까지 정화됩니다. 매주 화금요일 오후 4시 선착순 12명. 당일 오후 3시부터 현장 접수로 참여 가능합니다. 서울타워 가는 길. 교통 마이너스 지하철 4호선 충무로역 2번 출구에서 1번 남산 순환버스 탑승 후 N서울타워에서 하차. 지하철 3호선 동대입구역 6번 출구에서 1번 남산 순환버스 탑승 후 N서울타워에서 하차. 전망대 운영시간 월 2230, 토, 일요일 1000. 남산 하늘숲길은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는 무장애 데크길로 조성되어 있어요. N서울타워에서 소월정원 방향으로 내려오면 내리막길이라 휠체어나 유모차도 걱정 없이 이동 가능하답니다. 총 1.45km의 숲길은 단풍, 전망대, 고요한 자연이 어우러져 마음의 쉼표를 찍기에 딱 좋은 길입니다. 곳곳에 마련된 좌석에서 쉬어가며 서울의 또 다른 얼굴을 만나보세요. 소월정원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 남산공원 백범광장이 펼쳐집니다. 백범 김구동상, 한양도성, 억새 군락, 그리고 서울역과 도심 view까지 한눈에 담을 수 있어요. 도심 속에서 가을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숨은 명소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뛰놀기에도 좋은 넓은 공간, 언제든 부담 없이 찾아오세요. 남산에서의 하루, 걷고 쉬며 마음을 채우는 시간. 지금 당신의 가을의 따뜻한 추억을 더해보세요.